박규현 선수가 또 멋있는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남자부 4강 첫 번째 경기 미래에셋증권의 박규현 선수입니다. 박강현 선수. 어제 이제 우승 후보 가운데 한 명인 장우진 선수를 또 잡아내면서 계속해서 이변을 보여주고 있는 박강현 선수고요. 16강에서 박찬영을 잡았고 이제 8강에서 세아탁구단의 김병현 선수를 제압한 박규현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강동수와 장우진을 제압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자, 남자부 가보겠습니다. 살짝 나갔습니다. 첫 포인트 박강현이 가져갑니다. 자, 잘 알고 있는 두 선수 간의 맞대결. 바로 포인트, 하지만 네트에 막힙니다. 처음 포인트는 다 서로 공격하다가 범실로 나온 포인트거든요.
네, 맞습니다.
랠리 이어집니다.
아,
네트 맞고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서브 길게 보냈고 반대쪽 틀어놓습니다.
아,
박규현의 센스. 반대 코스 찔렀습니다. 박규현 틀어놓습니다. 맞대응하는 박강현 반대쪽으로 이걸 받았어요.
와, 아,
나갑니다. 박규현 네트 맞고 넘어갑니다. 깊숙하게 넣었고요. 포핸드 네트에 막혔습니다.
아.
8대4.
남자 선수들이 랠리가 좀 더 될 거예요.
살짝 길었습니다. 10대6. 박강현 서브 길게 그리고 3구 하지만 걸립니다. 첫 번째 게임은 11대8로 박규현이 가져갑니다.
아,
만만치 않습니다. 박강현의 포핸드. 아, 확실히 이 탑스핀 두 선수 모두 보는 맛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트 맞고 아웃.
두 선수 다 백핸드에서는 범실 없이 만든 다음에 탑스핀에서 좀 파워적으로 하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박규현의 서브 틀어놓습니다. 반대쪽 맞대응 백핸드 한 타이밍 늦췄습니다.
와, 와!
아, 가운데 뚫어냅니다.
아,
박강현. 박강현 선수는 이제 경기를 하면서 스스로 조금 자신의 컨디션을 체크하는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깊숙하게 넣었고요. 포핸드 잡을 수 없습니다.
아,
박규현의 서브 걸렸습니다. 9대6. 안쪽으로 틀어놓은 서브.
아,
직선 박강현의 탑스핀.
박규현 선수가 커트성 드라이브 탑스핀을 걸 때 백핸드 쪽으로 걸면 박강현 선수가 지키고 있거든요. 코스를 좀 더 봐야 됩니다.
아, 가운데 나갔습니다. 자, 11대6 박강현이 두 번째 게임은 가져갔습니다.
서브 득점. 은근한 이제 기싸움도 있고요.
네.
예, 자신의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부분들도 있고.
지금 보시듯이 박규현 선수의 서비스가 좋다고 들었거든요.
예. 3구. 아. 박강현이 가장 아쉬울 만한 상황입니다.
짧게 줬을 때 박강현 선수의 범실이 많거든요.
예.
거기서는 범실하지 않고 잘 만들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포핸드. 어허! 행운이 따라왔습니다. 박강현. 선제 공격 기회를 만들어 놓으면 지금 박강현 선수가 점수를 쌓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짧게 뜹니다. 자, 한 6점 차까지 벌어졌던 이 경기가 이제 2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박규현 서브 길게 백핸드! 이 플릭 기가 막힙니다. 9대9 3구 대응합니다. 백핸드로 대줬고요.
와.
박규현이 버텨냈습니다.
박강현 선수는 어떻게든 포핸드를 잡으려고 했고 박규현 선수는 어떻게든 포핸드를 강하지 못하게 백핸드를 사이드로 밀어줬습니다.
예. 바운드가 많이 됐습니다. 반대쪽 밀어요. 포핸드 백핸드로 대응합니다.
와.
걸렸습니다. 10대 10. Ten all. 어렵게 됐습니다. 나갑니다. 포핸드.
이렇게 돌아섰을 때 박규현 선수가 좀 더 사이드로 주면서 지금 안 맞춰주고 있거든요.
예.
박강현 선수는 내가 잘하는 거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살짝 됐습니다. 가깝게 붙었고요. 나갑니다. 12대 10. 세 번째 게임을 결국은 지켜내는 박규현입니다. 박규현의 서브. 반대 코스 나갔습니다. 박강현입니다. 리시브 미스. 3대3.
백핸드를 좀 더 밀어주면서 스핀을 줘야 되겠다. 백핸드를 무리하게 돌려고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히려 그 부분이 지금 먹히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실패했다고 해서 다음에 소극적으로 가진 않아요.
네, 맞습니다.
서브 미스가 나왔습니다. 박규현.
찬스볼을 범실하든 자기가 이제 이겨야 되는 볼을 놓쳤을 때도 두 번째도 똑같이 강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포핸드 깔끔합니다. 박강현. 3구 빠르게 한 번 더 꽂힙니다. 바로 틀어놨어요. 바로 틀어놨습니다. 백핸드 직선. 포핸드 미들로 한 번 더 갑니다. 박규현! 주저앉히게 만들었던 박규현의 탑스핀이었습니다. 한 번 더 코너를 찌릅니다.
박규현의 서브.
아,
매치 포인트 박규현. 자, 한 포인트 남아 있습니다. 박규현 짧게 가고요. 백핸드 반응합니다. 결승 진출. 박규현이 집안 싸움에서 박강현을 물리치고 결승전으로 갑니다. 서효원 해설위원의 설명처럼 박강현이 잘하는 플레이를 못하게 만들었던 박규현이었고 그 와중에 박규현 선수는 본인의 공격속을 틈틈이 보여주면서 포인트를 가져왔습니다.